허진아, 허진아, 아이고 일났어 허진이. 우리 허진이 일났어? 아이고 그래. 아이고 아이고 잘 잤어? 아니야 허진아, 잘 잤어? 어? 아이고 오늘 별로 안 더웠지? 모기도 없고. 어제 할아버지 킬라 재줘가지고 모기 없이 잘 잤지? 그제? 아이고 이놈아. 응? 좋아 좋아. 어? 그래 그래. 보감해봐라. 어젯밤에 무슨 일이 있었노? 보감해봐라. 어? 어. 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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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야. 응. 아이고 이 새끼. 아이고 기분 좋구나 오늘. 응? 오늘 보고 제대로 하네. 어. 그래 그래 그래. 아이고 이 새끼. 아야 할아버지 몸 아프지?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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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이고 오늘 제대로 보고하네. 아이고 물도 많이 먹었네. 응? 근데 사료 많이 남았어. 사료 많이 안 먹었어. 어제 할머니가 맛있는 거 줬어. 응? 아이고 임새끼 이거 꼬리 흔들어 봐라 임새끼. 아이고 임새끼. 그래 그래 그래. 알았다 알았다. 할아버지 이제 식물 한번 보자. 알았어. 어이구 오늘 제대로 보고하네. 아이고 임새끼. <clears throat> 자, 오늘 또 우리 식물이가 어떻게 되나 보자. 추석 때문에 할머니 집에 갔다 온다고 이거 못 봤디. 보자, 몇 도고? 21도네. 야, 우리 딸내미들이 와가지고 이제 분위기를 확 바꿔놨네. 확 바꿔놨어, 분위기를. 이렇게. 야, 일단 불을 좀 켜야 되겠다. 아직 날이 덜 샜네. 아따, 뭐 안에도 훤하게 해놨구나. 훤하게 해놨어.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놨네. 아이고. <clears throat> 불을 한번 켜보자. 이야, 어떻게 바꿔놨나. 불을 한번 켜보자. 아따, 공간이 완전히 이제 좀 뭔가 돼 보인다. 뻔하게 바꿔놨네. 이야.
저 베메라가요. 멋지게 싹 크고 있구만. 이거 또 봉태해 줘야 되네. 새로 한 입 올라와가지고, 이거 보고, 이거 이름 뭐라 하더라? 뭐, 멜레스라 했나, 뭐라 했나. 무늬 아돈소니가 잘 크고 있구나. 무늬 아돈소니가 봉태 하니까는 무늬 아돈소니가 멋지게 크고 있구만. 아이고, 플로리다 부티가, 야, 플로리다 부티가 이만큼 컸네. 아이고, 이거 봉태 줘야 되네. 또 한 단 더 올려줘야 되네. 이 세잎이 나오는 거 봐. 이야, 멋있다. 멋있어. 와. 야, 알보 이거 새로 분갈이 했는 거, 새로 이거 봉태약 했는 거, 이거 또 한 입 나네. 쌈반이네. 쌈반이 또 한 입 난다. 이야, 오늘 딸내미가 멋지게 분갈이 딱 해가, 아, 멋있구만. 좀 당겨 붙여줘야 되네, 이렇게. 당겨 붙여줘야 되고. 와, 무늬 몬스테라, 이거. 세잎이 완전히 세잎이 났는 거. 이야, 진짜 장관이다, 장관이라. 잎이 이렇게 크네. 이렇게 커. 우와. 야, 대왕 알보. 멋있구만. 대왕 알보라. 요거 지금 제대로 잘 크네. 자, 이쪽에는 어떻게 됐노? 아이고. 새로 봉을 하나, 애들이 하나 태웠는가 봐. 딸내미들이 채웠는가 봐.
이것도 좀 훤하게 만들어 놨구만. 요 미니 코너들 여기도 좀 훤하게 이렇게 공간을 이렇게 만들어 놨네. 아따. 아이고, 내 혼자서는 뭐 정리가 돼야지. 정리 안 되고 그랬더만. 자, 우리 알로카시아는 어디 갔노? 알로카시아 잘랐다. 딸내미들 잘랐네. 이것도 이렇게 있고, 알로카시아 요거 새 잎만 놔놓고 묵은 잎은 잘라버렸네. 여기는 몇 도지? 19.5도네. 19.5도야. 아, 진짜 기온이야. 이제 20도 이하로 떨어지기 시작했다. 지금 좀. 우리 작은 날보들. 작은 날보들이, 날보 요거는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분갈아가 봉태 하나씩 멋지게 크겠지. 분갈이 많이 했네. 이 분갈이 많이 했어. 야, 분갈이를 많이 해놨구나. 우리 치아펜스들 형제들 잘 크고 있다. 우리 치아펜스 형제들 잘 크고 있어. 아이고, 이것도 새순 나오네. 이것도 새순 나오네. 또 한 잎장. 한 잎장이 또 나오네. 여기 또 한 잎장이 나오고. 이야, 참, 이것도 통통해. 지금 곧 나오겠다.
한 3일 만에 보니까 좀 새롭네 또. 한 3일 만에 보니까 요거 완전히 쉐입이 요거 나가지고 찰랑찰랑 하고, 아이고 흰 지분이 너무 많다 요번에는. 응? 뭐 크면서 저거 하네. 줄기가 완전히 흰색으로 많이 바뀌네. 줄기가 잘라야 되겠는데 그러면. 야. 아이고, <clears throat> 딸내미들의 분위기를 확 바꿔놨네. 확 바꿔놨어. 분위기를 확 바꿔놨어. 이거도 3반이 바꿔야 되는, 밖에가 나와야 되는데 하나 나오는데. 3반이 나와야 되는데 3반이. 이것도 새로운 잎이 요 하나 나왔다. 3반이 나와야 되는데. 아, 요것도 하나, 요거 멋지게 나오네. 요거는 뭐야? 이거 이름 뭐야? 응? 자, 오늘은 여기까지. 우리 구독자님한테 많이, 많이 보여드리고 싶은데, 시간이 또, 오늘 또 시간이 왜 이렇게 잘 가노? 우리 싱고니움 잘 크고 있다. 싱고니움도. 오늘은 이 정도 하겠습니다.